지하철 타고 여행을 가는 날 빨리 와 빨리 와눈 깨우지 말고 빨리 와눈 깨우네 눈 깨우네 눈 깨우 눈깨 아이고 나는 조금 늦게 봤어어어꾀어 그래. 다음에 이 친구는 거야 우리 여기가 지하철

열차가 없나봐 기다려야 하는데 띵딩어 열차가 들어오고 있다 띵딩 지금 인형들이 열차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남자 여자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들아 우리 시작했어 안전문이 열린다 열차 <놀람이> 가자, 그! 그래. 우리 지하철역에서 다 같이 탔어 그러면 가자, 그럼 출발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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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 다음 정 응. 차영은 신청, 신청영이다. 내이은 온다. 안 여기 가시죠. 애들! 신청역 신청역 도착했대 내리자 이곳으로 가다고 동문 갈거야 그래 안전문이 열린다 내리자 응. 그래 우이지역에서 다 같이 내렸어 지하철로 잘 가라 안전문이 진다비 지야철 구장 나스 안 돼. 지야철 안 돼. 안 돼. 지야철 부장 나스니다차장 나스. 안 돼. 지야철 구장 来，接着礼物。<laughs> <laughs> 야철다 같이 다서 고마워 내일 또 만나요 친구 위어 잠깐 어위 아무 어, 뭐 친구들이 많게 해야 돼어 그래 좋아 엄청 많게 동영해야 돼 동영하자고 해어 그래. 위야 철다 같이 다서 고마워 내일 또 만나요 친구들